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물어보죠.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음.
예수님이 누군가? 거기에 모든 우리의 어떤 믿음의 고백이 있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있고 구원의 그 말씀이 거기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너는 나를 누구라 그러냐? 그랬더니 예수님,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나이다.
베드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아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다리는 구원자다.
음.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다른 많은 구원자를 기다려요. 근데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나이다.
그리스도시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태어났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그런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백은 신앙의 가장 중요한 고백이에요. 저한테 만약에 당신은 예수님을 누구라 그래? 아, 그분은 나에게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음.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백이 가장 이 정답인 겁니다. 그래서 그때 예수님이 또 그랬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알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 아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너로 이것을 알게 했다.
음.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참 신기한 겁니다. 저도 예수님을 믿을 때 국민학교 3학년 때인가 그때 한번 믿고 며칠 나가고 그 이후로 34살까지는 교회를 거의 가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예수님을 어떻게 알겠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 봐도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아니 관심이 있어요. 야, 저 사람들 왜 교회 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아니 지옥도 있고 천국도 있나? 이런 관심이라도 가지고 왜 가는지 이렇게 궁금해서 생각하겠지만 나는 그런 관심이 없었어요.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세상에 빠져있기 때문에 전혀 그런 관심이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느니라. 제가 예전에 하나님 사랑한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랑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더라도 세상 사랑하는 사람들은 세상 위에서 사는 거예요. 세상이 목적인 거예요. 그런 나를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그저 죄 가운데 어둠 속에서 살던 그 인간을 어느 날 저를 갖다가 불러주시더라고요. 나는 그것을 지금도 생각하면 참 어째서 그때 나를 불렀을까? 나는 하나님이 누구일까? 아, 교회 다녀볼까? 이런 생각, 죄에 대해서 구원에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주님 우연한 기회에 나를 부르시고 그것에서 내가 죄인인 걸 깨닫게 하고 밤낮 열흘을 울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살아계신 걸 그때 경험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여기 오늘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28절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신 것. 사람의 뜻대로나 어떤 혈육이나 육정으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원해서, 하나님이 계획해서, 하나님이 선택해서 우리를 불렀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구원받았으니까. 전혀 구원에 대해 관심이 없었는데 어느 날 주님께서 나를 찾아주셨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분이 뜻이 있었습니다.
음.
죄에 빠진 인간, 영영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미련한 인생을 불쌍히 여겼던 겁니다.
주여.
여러분, 사랑하면 불쌍히 여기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세상에 그냥 놔둘 수가 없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연인 것 같지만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도 세상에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보면서 야, 저 사람들은 왜 예수를 믿지 않을까? 나같이 전혀 관심이 없고 바르게 살지 못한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까? 이걸 다 보면은 하나님이 뜻대로 나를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이 구원한 것은 하나님이 뜻대로 여러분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 또 29절 보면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나님 미리 아셨답니다. 여러분을 갖다가 미리 아셨대요. 성경에 미리 태어나기 전에 만세 전에 우리를 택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가 있었던 거예요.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그 아들 안에 사랑 안에 이미 계획해 있던 겁니다. 여러분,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하는 거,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고 우리를 부르셨다고 하는 거, 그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고 감사한 은혜죠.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우리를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미리 아신 자들로 미리 정하신 것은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냐, 누가 구원받는 사람이냐, 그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사람이 그 예수님께 구원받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연하죠. 그분이 떠나가시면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 아들을 본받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으니까 우리 안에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고 형상을 본받아 따라 살도록 우리를 늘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하는 줄 믿습니다. 점점 성숙해 되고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부르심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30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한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죄인을 의롭다 하신 거죠. 예수님의 그 아들을 통해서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속죄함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런 거 보면 사람이 구원받고 의롭게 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그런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자기의 공로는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장로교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불가항력적인 은혜다. 인간이 조금도 도움이 없는 전적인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이 정하시고 부르시고 또 의롭게 하시는 영화롭게 하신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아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할지 몰라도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도 너 혼자 한번 천국에 가봐. 너 한번 의롭게 살고 거룩하게 살아봐. 네 힘으로 해봐. 나 그렇게 못 살았을 거야. 근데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면서 어두운 길을 걸을 때, 잘못된 길을 걸을 때 하나님 나를 의로운 길로 늘 인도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살았습니다. 너 김호산이 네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 네가 가면 구원, 넌 예수님 믿었으니까 이제 네가 구원의 길로 네가 가봐. 나는 그랬으면 그 구원의 길을 못 찾았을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 빛이 되셔서 내가 어두움에 있을 때는 빛 가운데로 비춰주시고, 네, 바른 길로, 생명의 길로, 의로운 길로, 영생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잘못이 있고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 빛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의로운 삶을 살도록 말씀하시고 우리의 잘못된 길을 바로잡아 주시고 영원한 천국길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 은혜로 산다 그럽니다. 아, 하나님의 나는 은혜를 살았어. 여러분, 이런 진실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나는 하나님 은혜 살았어. 하나님 사랑해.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진실하게 됐어요. 저는. 아마 내 공로나 내 의로움이나 내 어떤 그런 인간적인 의지가 있었다면 나는 그런 얘기 못해. 내가 있으니까. 내 아니더라고. 그 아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기까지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랑이 내 삶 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런 경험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런 경험을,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네. 하나님이 아직도 나를 잊지 않았네. 하나님이 이런 일도 하시네. 이런 경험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31절. 그런즉 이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이 뜻하셔서 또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부르시고 정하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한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는데, 그런즉 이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대적하겠냐고요? 사단은, 제가 사단에게 한 유혹 속에 살았어요. 그때마다 사단이 나보고 그래. 야, 너는 구원 못 받았어. 너가 어떻게 구원받아? 네 멋대로 살았잖아. 네가 그렇게 연약한데, 하나님이 그렇게 거룩한데, 너를 한번 돌아봐. 나를 계속 정죄하더라고.
이 정죄 때로 빠져서 너무나 힘을 잃고 소망이 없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사단은 우리를 정죄해서 힘을 잃게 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음. 그렇죠.
사단의 목적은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사는데, 야, 이제는 하나님과 이제 끝났어. 하나님 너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여러분, 은혜 입은 사람이 이것처럼 절망적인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럴 리가 없어요. 우리 이노인 목사님, 그 다음에 또 누구야?
임선아.
임선아, 선아, 이 두 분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음.
영원토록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그렇게 시시한 사랑이 아니에요. 마귀가 참소한다고 그 하나, 야, 이런 게 아니라 끝까지 그 아들을 죽기까지 주시는 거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사람에서 내 자녀를 희생시켰다고 하면 그 사람을 내가 포기하겠어요? 내가 내 자식을 갖다가 희생시켜서까지 그 사람을 사랑한 사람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포기하겠냐고. 어떤 대가를, 그만한 대가를 줬는데 그 무슨 다른 대가를 더 지불하겠냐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 그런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를 대적하는 사단 마귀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낙심할 때 또 새 힘을 주십니다. 아, 하나님 여전히 나를 사랑하네. 아, 하나님 가까이 해야 되겠다. 이런 게 너무 반복적으로 오래 해왔죠, 우리 삶이. 너는 그랬어, 나는. 또 절망하다가 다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럼 하나님이 또 나를 갖다 어루만져주고 또 실망할 때 있었고 수도 없이 이런 과정을 겪었어요. 하나님은 내 나를 포기하지 않더라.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멘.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그 아들을 주신 이가 모든 좋은 은사를 여러분의 구하는 것들을 성령 안에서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구하시기 바랍니다. 두들기시길 바랍니다. 찾기를 바라십니다. 그 아들을 주신 이가 그 은사를 모든 것을 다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힘이 없는 건 이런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들을 주신 이가 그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주시는 그런 분인데 우리는 이런 믿음이 없이 우리 자신만 믿기 때문에 자신 안에서 가능성을 찾아보고 자신의 힘으로 하려고 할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하나님 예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분을 바라보시면 그분 안에 모든 좋은 것이 있고 그분을 통해서 믿음을 더욱더 갖게 되고 힘을 얻게 되시고 능력을 얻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33절, 34절 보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여러분, 아무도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끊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음,
마귀도 또 사람도 권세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천사도 핍박도 어떤 어려움도 궁핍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끊어놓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전 예수님을 믿으면서 경험하는 게 하나님이 이런 사랑을 갖다가 점점 확신을 갖게 해주더라고요. 희미한 그런 사랑을. 그래서 예수 믿는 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이 희미한데 그 사랑을 실제적으로 믿음 안에서 그 사랑을 내가 소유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떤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그랬죠. 내가 그전에는 거울과 거울로 봤지만은 이제 내가 거울로 보는 게 아니라 주님을 직접 보리라.
음. 대면하여. 음.
또 욥이 또 그렇게 말씀했죠.
수건을
내가 전에는 귀로만 들었지만 내가 실제로 눈으로 보는.
이제 눈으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귀로만 듣다가 이제 하나님 우리를 점점 사랑하는 그런 경험을 우리가 하면서 그 사랑의 큰 확신 가운데 믿음으로 구하고 그 능력 안에서 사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변화예요. 이런 변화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돼요. 저도 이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소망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한 절만 보고 마칩니다. 39절 봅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끊겠어?
음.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진실한 사랑 안에 여러분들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그 사랑 안에 여러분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맡기시고 주님 안에 주님을 믿는 믿음과 의지함으로 여러분 살아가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서 어떤 피조물에도 끊을 수 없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여.
하나님, 임선아 전도사 하나님, 주님께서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고 저를 특별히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저를 심령을 늘 어루만져 주시고
주여.
이 힘든 세상에서 낙심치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능력 안에 모든 삶이 점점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총을 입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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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붙잡으시옵소서. 저와 함께 하시는 주께서 나타내 주셔서 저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굳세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이내의 목사님, 그 육체가 연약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힘을 주시고 그 어려운 고비마다 이기게 하여 주셔서 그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를 덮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저가 힘있게 하시고 그 영혼을 기쁘고 즐겁게 하사 앞으로 좋은 또 장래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소망이 있게 하여 주셔서 좋은 열매를 기대하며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받으시오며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5분만 기도.